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유월 이십칠일 금요일 아침이고요. 아침 긍정 확언 이백육십팔 일째 힘차게 한번 외쳐보기 전에, 네, 오늘은 기대와 설레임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어, 유월 십구일에 어, 고 작가님 예약 판매 중인 책을 구입하면서 <clears throat> 금각사와 유시민 작가님의 청춘의 독서, 그리고 최진석 교수님의 삶의 실력 장자, 그리고 변신, 어, 제가 좋아하는 민음사, 민음사의 변신 시골의사, 그리고 아이를 망치는 말, 아이를 구하는 말, 이렇게 구입을 했는데 <clears throat> 책이 안 오는 거예요. 일주일 다 돼가는데 어, 이상하다 싶어서 목요일날 주문했으니까 늦어도 월요일에 와야 되는데 책이 안 왔어. 보니까 예약 판매 중인 고명환 작가님 도서가 포함되어 있어서 칠월 삼일 <clears throat> 배송이라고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부랴부랴 고 작가님 책을 구매 취소하고 <laughs> 어제 밤에 어제 받아봤습니다. 어제 받아보고 <clears throat> 기대와 책 배송되어 온 책을 책 박스를 보면서 기대와 설레임이 있죠. 기대와 설레임. 야. 또 아침에 어제 책을 받아서 기대와 설레임이 있고, 아침에 일어나서 <clears throat> 금각사 책을 넘기면서 이렇게 머리말이나 이렇게 추천 글들, 그리고 한 두 쪽, 두 장 정도 이렇게 보면서 이런 기대와 설레임이 있는 거죠. 그리고 책꽂이에 꽂혀있는 이런 <clears throat> 최진석 교수님 책이라든가 카프카의 변신. 제가 카프카의 변신을 샀는 이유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런 책들을 보면 또 어, 어, 다음에 읽을 책들이 꽂혀 있으면 책을 보는 것만으로도 기대와 설레임이 생기더라고요. <clears throat> 요즘 뭐 매일매일 요즘에는 아침 긍정 확언 하듯이 매일 아침 오늘은 무슨 일이 있을까? 어, 뭐 이렇게 오늘의, 오늘은, 오늘은 나에게 어떤 사건들이 일어날까? 이런 기대와 설레임이 항상 있습니다. <clears throat> 항상 있고, 물론 어, 뭐 좀 언짢고 그런 날도 있지만, 뭔가 나와 약, 약속하면 그렇고 뭔가 하루를 좀 낭비한 듯한 생각이 들 때는 좀 언짢은 날, 언짢은 기분이 올라올 때도 있고 불편한 날도 있는데, 그래도, 그래도 어떻게 하면 이 언짢고 불편한 마음 없이 항상 기대와 설레임이 가득한 나를 보-, 나를 살 수 있을까라고 저한테 자꾸 물어보면은 결국엔 정말 단순한 것, 정말 단순한 그런 것들을, 어, 본인은 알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하면 내가, 음, 언짢음이나, 언짢음은 게으름에서 나온다 그러죠. 고 작가님께서. 언짢, 나에게 언짢음이나 그런 불안함, 탈피하고 기대와 설레임이 가득한 그런 하루를, 그런 인생을, 그런 삶을, 그런 오늘을 살 수 있는 그런 그 방법을 본인은 알고 있습니다. 본인 속에서 어, 그 데미안의 그 말처럼, 책에 나오는 말처럼 그렇게 살, 살려고 했던 것이 왜 그렇게 어려웠던가 뭐 이런 문장이 있었던 것 같은데, 어, 본인은 알고 있, 알고 있습니다. 어떻게 살아야 내가 기대와 설레임이 가득하고 후회하지 않는 그런 풍요로운 풍족한 삶을 살 수 있는지, 어, 안, 질문해 보면 대답이 나옵니다. 본인은 알고 있으니까. 그런데 그렇게 사느냐 못 사느냐, 어, 그 사소한, 사소해 보이지만 그 사소한 것을 위대하게, 계속 위대하게, 위대하다고 생각하고 위대하게. 자, 오늘 제가 평소 때보다 음, 한 두 시간 정도 일찍 지금 이렇게 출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출근 준비를 하고 있는데, 어, 유튜브 어, 아침 긍정 학원을 평소보다 최소 한 시간 이상 일찍 촬영하고 있는데, 이것만으로도 다른 날보다 일찍 아침 긍정학원, 오늘 아침도 든든하게 먹고 운동도 하고 아침도 든든하게 먹고 아침 루틴 다 하고, 어, 이렇게 평소 때보다 일찍 아침 긍정학원을 외치기 위해서 휴대폰 앞에 앉은 이 사실만으로 기대와 설레임이 있어요. 오늘은. 야, 오늘은 뭔가 좀 기분이, 조-, 기분이 좋은 거죠. 다른 날보다 좀 더 이렇게 하루를 시작하면. 그러니까 어, 어떻게 해야 음, 언짢음이나 불안 없이 기대와 설레임이 가득한 그런 오늘, 그런 인생, 그런 삶을 살 수 있는지 본인은 알고 있습니다. 어렵지 않고 단순하고, 어렵지 않고 단순하고 그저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하면, 꾸준하게 하면 됩니다. 위대하게, 꾸준하게, 그게 위대한, 꾸준하게 그냥 하는 것이, 그것이 그 꾸준함이 위대함인 것이지, 어, 정말, 음, <clears throat> 기대와 설렘이 가득한 그런 삶을 사는 게 어려운, 어렵지 않습니다. 본인 스스로에게 질문해보면 반드시 알고 있습니다. 그런 기대와 설렘이 가득한 오늘을 저에게 선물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미시마 유키오의 유키오랑 같이 나가서 기대와 같이 <clears throat> 가고 싶은 장소에 가고 싶은 사람 미키, 미사, 미시마 유키오와 어, 가고 싶은 시간에 가는 그런 오늘을 기대와 설렘이 가득한, 오늘은 어, 일정이 <clears throat> 바쁜, 오늘 좀 시간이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제 제가 굉장히 많은 어, 월말 작업들을 해놔서 결제를, 가계수표 발행을 다 해놨기 때문에 어, 삼십 일까지 어, 결제로 그 고통받을 일이 없습니다. 그 며칠 전에 고 작가님께서 기세, 기세 기세, 돈을 기세, 뭐 세금 같은 거, 어? 기세 있게 써라 라고 말씀하셔가지고, 어, 뭐 이렇게 고-, 각종 공과금, 전기세 이런 것들, 그리고 그 거래처 결제 이런 거를 제가 어제 정리했습니다. 어제 싹 다 정리하고 나니까 오늘이 굉-, 오늘 아침이 굉장히 상쾌하고, 오늘은, 어, 고 작가님 보니까 일주일에 삼 일 정도는 <clears throat> 그 도서관에 꼭 가시는 것 같은데, 저도 음, 뭐랄까 그 유아영, 이화, 이, 이, 이아영 작가님이 장소 공간을 바꿔라 하는 말이 좀 기억이 나서 저도 오늘은 어, 도서관에 좀 왔다 갔다 하는 그 시간적 번거로움이 있지만 한번 <clears throat> 장소를 바꿔서 도서관에 가서 오늘은 금각사를 한번 오늘 미시마 유키오하고 오늘 즐거운 대화를 한번 나눠보고 오겠습니다. 기대와 설레임이 <clears throat> 있습니다. 아직도 원싱, 뭐 내 안에 잠든 거인을 깨워라, 린치핀 이런 책들이 아직도 덜 읽고 덜, 덜 읽혀서 줄 서 있지만 그래도 오늘은 금강사, 금강사 어, 음, 예쁩니다. 책이 금색과 홍색의 조화가 참 이쁩니다. 오늘은 이 예쁜 금각사 책을 들고 나가서 <clears throat> 기대와 설레임이 가득한 오늘을 살아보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나는 매일매일 성장하여 그 감사함으로 세상에 이로운 가치를 전달하며 살고 있다. 둘, 매일 아침 긍정 확언으로 열정을 유지했다. 셋, 원하는 것을 매일 백 번씩 외쳤더니 모든 것이 이루어졌다. 넷, 매일 아침 운동복을 입고 매일 밤 손가락 장갑을 꼈더니 건강한 신체를 갖게 됐다. 다섯, 장모님을 위하여 중국어 공부를 꾸준히 하였더니 사업을 중국에도 진출하게 됐다. 결국 남을 위하는 것이 나를 위하는 것이다. 여섯, 매일 십 쪽씩 책을 읽었더니 나의 최고의 유희는 나의 최고의 유희는 아니고 나의 최고의 애심, 애심인가? <clears throat> 독서다. 유희는 독서다. 일곱, 독서와 글쓰기로 사회의 시선을 높였더니 내 안에 잠든 거인을 깨워 진정한 철학자산가가 됐다. 여덟, 이런 거인의 풍요로움으로 가고 싶은 장소에 가고 싶은 사람과, 오늘은 가고 싶은 장소 도서관입니다. 가고 싶은 사람 미시마 유키오와 가고 싶은 시간에 가는 그런 오늘을 헷갈리네요.
이렇게 이런 거인의 풍요로움으로 가고 싶은 장소에 가고 싶은 사람과 가고 싶은 시간에 가는 그런 오늘을 살고 있다. 아홉. 이렇게 죽음 앞에서 이렇게 나의 시간을 죽음 앞에서 웃을 수 있는 삶을 사는 시간들로 채웠더니 군자 같은 역량 있는 사람이 됐다. <clears throat> 어제 구명환 작가님, 어제가 이틀 전인가 말씀하셨죠. 역량. 요즘 그런 생각 많이 하신다 그러죠. 내 안에 사는 역량. <clears throat> 돈을 벌겠다는 생각보다 역량 생각을 많이 합니다. 저도 요즘에 물론 이제 이렇게 어 뭐랄까 음, 부도 날 것 같지는 않았어. 이제 이제 부도에 부도 아 이제 부도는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들었어. 어 이제 음, 좀 마음의 여유가 생기면서 역량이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어떻게 사는 거에 잘 사는 방법, 어떻게 어, 무엇이 좀 앞에서 무엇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예를 들면 이것도 역량 있는 삶, 삶이 무엇인가, 이런 질문들을 하러 하다 보면 재밌습니다. 어, 막 문득문득 떠오르는 질문 답, 답들이 어, 또 재미, 재밌, 재밌어요. 열, 나는 유튜브 앞에 책을 놓았더니 유튜버가 됐고, 독서 앞에 질문을 놓았더니 강사가 됐고, 글쓰기 앞에 사색을 놓았더니 작가가 됐다. <clears throat> 이렇게, 음, 이렇게 모든 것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어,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 마, 대, 감사하는 마음을 가짐을 가졌더니, 마음으로 가졌더니, 기대와 설레임이 가득한 그런, 그런 오늘을 살고 있다. 어, 빨리 또 나가서 <clears throat> 커피를 말아보겠습니다. 네, 오늘도 저에게 기대와 설렘이 가득한 오늘을 선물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